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글을 낭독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문보근님의 감동수필 돌담의 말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돌담의 말, 문보근. 예전엔 몰랐습니다. 이제는 알겠습니다. 돌담이란 이름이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인지 이젠 알겠습니다. 우리라는 말, 함께라는 말, 동행이라는 말, 이 세 말의 의미로 만들어진 우리의 이름, 돌담. 꽃이 아름답다는 것은 향기가 있다는 것. 비록 우리의 모습은 투박하지만 갓난아기가 곤히 잠든 집에 아늑한 담장이 되어준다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향기로운 삶인지 예전에는 몰랐지만 이제는 알겠습니다. 원래 우리는 외로운 고아였습니다. 고향도 모르는 채 이름도 없이 이곳저곳 굴러다니던 하찮은 돌멩이였습니다. 그런 돌멩이들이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 담장의 삶으로 살아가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희망이 없는 삶이었기에 보람 자체가 없는 우리가 이제는 한 가족을 지켜주는 보람 있는 삶으로 아름답게 변신할 줄 몰랐습니다.
무엇보다도 즐거운 것은 이제는 어느 누구도 우리를 돌멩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담장이라고 예쁘게 불러줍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는 사회는 아름다운가 봅니다. 함께 모여 피는 꽃같이, 함께 벽을 타는 담쟁이같이 서로 일으켜주고 서로 격려하며 좋은 것은 서로 알려주고 나쁜 것은 서로 버리고 그래서 함께 아름다워지는 사람들, 함께 날아갔다가 함께 날아오는 철새같이 하나로 함께 울며 웃고 서로 껴안아주며 살기에 사람들이 사는 골목은 언제나 따뜻한가 봅니다. 예전에는 몰랐지만 지금은 알겠습니다. 우리도 사람들 못지않게 이해와 용서 그리고 정을 나누며 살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아랫돌은 윗돌 때문에 삶이 버거워도 윗돌을 향하여 원망 한마디 없고 윗돌은 높은 곳에 있어도 아랫돌을 멸시하지 않고 서로 신뢰하고 존중함으로 평화롭고 고요하게 살고 있는 나라 돌담입니다. 우리는 분열이라는 거 없습니다. 배신이라는 거, 시기와 질투 그런 것도 없습니다. 돌멩이 때는 있었지만 담장이 되고 나서는 우리에게는 미움이라는 거 다 없어졌습니다. 우리가 모시는 가정은 참으로 화목합니다. 매일 보고 배우는 것이 그것이니 이젠 우리도 알콩달콩하게 재밌고 흥분되게 왁자지껄 삽니다. 둥근 친구는 둥근 이야기를 하고 길쭉한 친구는 길쭉한 이야기를 하고, 잘록한 친구는 잘록한 이야기를 하고, 사람들처럼 우리도 이야기꽃 피우며 긴긴 밤을 지새웁니다. 비 내리면 함께 비를 맞고, 눈이 내리면 함께 눈 맞으며 우리도 사람들처럼 삽니다. 우리는 나란히 나란히 삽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도 나란히 나란히 삽니다. 밤하늘도 나란히 나란히 봅니다. 어느 한쪽이 무너지면 우리는 나란히 나란히 무너집니다. 언젠가는 우리에게도 운명이 다하는 날이 오겠지요. 그때도 우리는 나란히 나란히 어디론가 사라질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원래로 돌아가는 사람들처럼 우리도 원래로 돌아가겠지요. 돌담에서 돌멩이로 다시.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